언제 영어 시험을 치는데 지문 하나가 되게 안 읽히는 거야. 막 눈에 안 들어오는 거 있잖아. 보니까 크니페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돼. 크니페가 여러 번 나오는데 내가 그걸 모르니까 이제 안 읽어지는 거야. 그 이제 시험이 말렸지. 거기 붙잡혀 있다가. 그 이제 시험 끝나고 애들한테 "야, 크니페가 도대체 뭐냐?" 그랬더니 대학생 땐가 토플 치다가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이 지문이 펜쥔 황제에 대한 이야기야. 근데 이게 보니까 이거였어. 그러니까 이게 대문자가 아니었겠지. 대문자가 아닌데 나는 이게 그 펜쥔 황제라고 딱 읽어버렸으니까 이제 심리적 대문자, 이제 대문자로 보였거든. 그러니까 이게 그 원래 G로 발음이 나잖아. 그 펜쥔 황제는 드넓은 대륙의 지배자래. 대륙을 정복했대. 근데 그 대륙이 이제 남극 대륙이었던 걸 몰랐던 거지. 그 얘네들은 이제 그 무리가 군락을 이뤄서 뭐 유목 생활을 한대. 그 이제 징기스칸 같은 거 있지. 왜 이렇게 유목 생활을. 근데 victim들을 사냥해서, 사냥감들을 사냥해서 가죽을 벗긴대. 가죽을 벗긴다. 나 옛날에 무슨 이런 어디서 삽화 같은 거 봤는데 이렇게 말에 말 타고 있는데 그 이렇게 올가미를 걸어서 사람 끌고 가는 거야. 이렇게 사람 이렇게 끌고 가는 이런 그림을 본 기억이 있거든. 그 이게 이제 생각나는데 막 그 사냥감들이 가죽을 벗긴다니까 어, 이거 잔혹한 놈들이구만. 뭐 이러 읽고 있었는데 알을 낳는다? 이 알을 낳는다 그러면 그 시점에서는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껴야 되는데 이게 한번 생각이 이렇게 가면 이게 잘 안 돼. 아, 이게 무슨 박혁거세 이런 거 있잖아. 무슨 건국 신화 같은 거구나. 옛날에 어디 재수반에서 수업을 하는데 이렇게 교탁에 그 영어 단어 시험 친 거 있잖아. 그 단어 시험 친 꾸러미가 있더라고. 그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거 알아? 이거 triumph, 이거 승리라는 단어거든. 근데 옆에 이 채점에 어떤 애가 이거를 이제 새우라고 써놨어. 새우. 그게 또 맞게 돼 있어. 이게 왜냐면 재수학원 단어 시험은 다 맞는 거거든. 근데 아니, 난 얘는 도대체 어떻게 이거를 새우라고 읽을 수 있지? 근데 보고 있으니까 알겠더라. 이거를 그 얘하고 얘를 이렇게 좀 약간 치환하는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 거야. 그럼 이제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쉬, 쉬, 쉬가 되고 이 슈림프가 돼버린 거야. 그 이게 그럼 새우라고 읽은 거야. 그래서. 그 얘는 얼마나 고달프겠냐고. 이게 뭐 위대한 새우.